사랑하고 존경하는 전북도민 여러분, 최영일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송하진 지사님, 김승환 교육감님, 관계 공무원 여러분, 사랑하는 완주 제2선거 주민에 선출된 더불어민주당 농산업경제위원회 두세훈 의원입니다. 사회구조와 가족관계의 급변으로 가정해체, 가정폭력, 청소년 범죄사건 등이 증가하고 있고 이에 따른 가정보호, 소년보호, 가사사건에 대한 전문적인 사법서비스 제공에 대한 요구가 증대하고 있어 이를 전담할 가정법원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전라북도는 가정법원이 설치되지 않아 이를 관할하는 전주지방법원은 지난 10년 동안 약 가사소송 사건은 약 1만 7천 건으로 연평균 약 1,700건이 접수되고 있고 가정법원이 설치된 타 지역에 비해 월등히 많은 수요를 감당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1963년 서울을 시작으로 전국 각지의 가정법원이 설치되었지만 아직까지 가정법원이 없거나 설치 계획도 수립하지 못한 곳은 전북을 포함한 4곳에 불과하여 2011년 이후 가정법원 설치가 확대되고 있는 추세를 고려해 볼 때 전라북도 도내 가정법원 설치의 필요성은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이에 전주시에 전주가정법원을 설치하고 전주가정법원 군산, 남원, 정읍 지원 등을 설치하여 전라북도 지역 주민이 가사, 소년사건 등에 대한 양질의 사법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완주군은 2021년 7월 기준 전라북도에서 면적은 가장 넓고 인구는 다섯째로 많음에도 불구하고 도내 14개 시군 중에 유일하게 완주군에만 군법원이 없어 국민들이 간소한 소송 업무를 처리함에도 불구하고 전주지방법원까지 와야 하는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시군법원은 법원조직법 개정으로 1995년 9월부터 소송 업무와 관련하여 국민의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고자 행정청 소재지에 설치하여 3천만 원 이하의 소액 즉결심판, 화해, 조정, 협의이혼 사건을 관할토록 하는 제도입니다. 이 법률이 시행된 1995년 9월 1일 당시 완주군은 전주시 덕진구의 완주군 청사가 소재하고 있어 아쉽게도 군법원 개원 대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그러나 완주군 청사가 2012년 완주군으로 이전하고 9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완주군 법원이 설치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유로 완주 군민의 사법서비스 향상을 위해 완주군 법원 설치의 필요성은 충분합니다. 이에 전북 도민과 완주 군민이 타도시 주민과 동등하게 사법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정부와 사법부, 국회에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하나, 국회는 안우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각급 법원의 설치와 관할 구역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신속히 처리하여 전주가정법원과 완주군 법원의 설치 근거를 마련하라. 하나, 정부와 사법부는 전북도민과 완주 국민이 전문적이고 평등한 사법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전주가정법원과 완주군 법원을 설치하라. 이상의 사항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고 원안대로 의결될 수 있도록 여러 의원님들의 협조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전주 가정법원과 완주군 법원 설치 촉구 건의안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